이번 시간 JUnit 할 건데 간단하게 프로젝트를 먼저 하나 만들게요. 프로젝트. 그래서 그 JUnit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React를 위한 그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건데, 간단한 그 프로젝트를 만들 때 필요한 그게 뭐가 있냐면, 어떤 것들을 넣을 거냐면 일단은 REST controller 쓸 거고요. JPA 쓸 거고, 데이터베이스는 H2 써볼게요. H2. H2. 한 번도 안 써봤죠. 이거는 이제 내장 DB라 그냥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H2 쓰고 그 다음에 JUnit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JWT 토큰 만드는 거는 지금 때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clears throat> React 다 끝나고 조금 이따가 스프링 배우고 나서 제대로 그 다음에 토큰 만드는 거 배우면 나중에 연동할 때 한번 연동을 한번 해보세요. 이건 지금 안 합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개념 잡는데. 이렇게 4개를 할게요. 일단 프로젝트 생성을 할게요. File, New, Other, Spring, Spring Start Project. 저는 그냥 바로바로 합니다. 안 기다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름을 book이라고 할게요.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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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k. 그리고 자바 버전은 8이고 jar고 Maven입니다. 맞죠? 이 상태에서 next. 체크는 뭐뭐 할 거냐면 Spring DevTool, Lombok, JPA, 그리고 Spring Web, 그리고 H2라고 검색해 보면 H2 데이터베이스라고 있죠. 얘를 할 거예요. 그러면 MySQL은 보면 MySQL 커넥터 이렇게 요거처럼 우리가 H2가 필요한 거예요. H2. H2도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이거는 embedded여서 내장돼 있어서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연습하거나 테스트할 때 가장 좋습니다. 얘가 활용하기가. 뭐 사용하는 뭐 query가 다르고 그런 건 없어요. 똑같습니다. 이대로 finish. MySQL로 해도 되는데 H2로 할게요. 알겠죠? 설정할 게 몇 개 없거든. 간단해서.
됐나요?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줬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여기 우클릭해서 패키지를 하나 만들고, 패키지를 웹이라고 하나 만들고요. 웹에다가 book controller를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이제 book controller에 REST controller라고 하고, 그 다음에 get mapping slash public response entity 물음표. 됐나요? Find by, 아, 아니, find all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여기서 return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return new response entity. 내가 return하고 싶은 건 string이고요. 여기 물음표로 적어 놓는 건 지금 return할 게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물음표로 하는 게 좋냐면 나중에 return할 때 if에서 어떤 경우에는 뭐라고 어떤 경우에는 뭐라 할 때 어떤 경우에는 string을 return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int를 return할 수도 있는데 저 위에다가 고정해버리면 못하거든요. 이렇게 동적으로. 그래서 물음표라고 해요. 이게 제일 편합니다. 전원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response entity라는 건 뭐냐면 return할 때 HTTP status code를 같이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로로 해서 첫 번째 뭐 넣냐면 그냥 OK라고 할 거고요. 두 번째는 HTTP status 점 OK. 일단 얘 잘 되는지 테스트를 먼저 해봐야 돼요. 서버를 켜서 한번 켜볼게요. Book run as Spring Boot 실행. 실행이 되네요. 실행되는 거 보면 여기 보면 warning 같은 거 이런 거 떠 있잖아요. 이런 거는 지금 잘 몰라도 됩니다. 이런 거 잘 몰라도 되고 여기 보면 이거는 좀 한번 봐요. 여기 보면 스프링이 process ID 4204로 떴고요. 맞죠? 애플리케이션이 <laughs> PID가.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보면 8080으로 떴고, 맞죠? 그리고 데이터 JPA를 쓴다고 돼 있고 Tomcat이 떴고 다음에 또 내려보면 H2 콘솔에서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대요. 뭔지 모르겠는데 맞죠? 이런 주소가 하나 나오죠. 그리고 접근할 때 JDBC URL이 얘라네요. 그쵸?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보면 쭉 만들어진 그 로그가 보이네요. 한번 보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8080으로 떴으니까 localhost에 8080이라고 엔터 치면 OK 뜰 거예요. 그쵸? 여기서 이제 F12에서 네트워크를 보면 컨트롤 R 해보면 <laughs> 얘가 지금 받은 게 뭐냐면 이 status를 뭘 받았냐면 얘를 200을 받았죠. 이게 OK입니다. 내가 이걸 다른 걸로 보내면 뭐 not found 다시 해볼게요. 저장하고 자, 엔터 치면 404 not found 뜨죠. 이 상태 코드를 보낼 수 있어요. 브라우저한테 알려주는 거죠. 야, 브라우저야, 너 지금 찾은 거 나 못 찾았어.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 상태 코드가. 이 상태 코드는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뭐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고 내가 나중에 리턴할 때 HTTP 상태 코드 보고 나는 200번대가 보통 OK 때예요. 내가 말했죠. 100번대는 기다려. 200번대는 잘했어. 300번대는 다른 주소로 돌려줄게. 400번대는 클라이언트가 너 요청 잘못했어. 500번대는 서버를 내가 잘못 만들었어. <laughs> 이건데 정상일 때는 200 OK는 요청이 그냥 성공적으로 됐다는 거예요. 맞죠? get, head, put, post, 뭐 trace 할 때. 근데 이 created는 뭐냐면 post 해가지고 데이터가 한 건 insert 됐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created 쓰거든요. 201. 202는 accept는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뭘 응답을 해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맞죠? 잘 됐는데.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이 쓰는 게 200 아니면 201이거든요. 이 두 가지 기억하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제 얘가 argument를 잘못 보냈어요. 아이디를 1을 날려야 되는데 1을 안 날렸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여기서 bad request라고 주면 돼요. 너 1번 user를 찾아야 되는데 막 1을 안 날렸다든지. 그러면 요청을 잘못한 거죠. 맞죠? 2를 날렸다든지 하면 2가 없으면.
그리고 forbidden은 이제 접근할 권한이 없다는 건데 이건 지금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아직 권한 안 배워서. 404 이건 뭐냐면 응답해줄 페이지가 없다는 건데 우리 REST controller니까 404 뜰 일이 없을 거예요, 맞죠? 요청받은 resource를 찾을 수 없다는 건데 보통 이제 컨트롤러 자체를 못 받으면 뜨죠. 이런 건 없죠. 이게 404죠. 요청했는데 안 주니까. 이걸 내가 뭐 굳이 명시적으로 응답해 줄 필요는 없어요. 여기 있는 거 코드 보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h2 콘솔이라고 적어보면 h2 콘솔에 들어가져요. 이거는 이제 내가 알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 로그를 보고 들어간 거예요. 얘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잖아요. 맞죠? 나도 h2 콘솔 별로 안 써봤거든. 그래서 뭐 있다고 해서 나 다 MySQL이나 in-memory 써가지고. 자, 여기 h2 콘솔 있죠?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요 JDBC가 있잖아요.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 이제 JDBC URL이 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username은 싸고 패스워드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잖아요. 이게 디폴트거든요. Connect 하면 돼요. Text connect 해보고 성공 떴죠? Connect. 자, connect 하면 접속이 됩니다. 그럼 내 이제 JDBC URL이나 이런 거는 서버 실행할 때마다 계속 다시 만들어지잖아요. 이거 좀 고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세팅을 좀 할게요. YML 파일에. 일단 이거는 OK라고 다시 바꾸고 세팅을 합니다. Resource에 application property에 F2 눌리고 YML로 바꿔서 이 YML에 H2 세팅을 할 건데 스프링에 data source에 URL이라고 있어요. 여기 URL에 뭐라고 놨냐면 JDBC 땡땡 h2 땡땡 mem 땡땡 test db라고 할게요. 그럼 내가 이제 이 URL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DB에. 그리고 driver class name은 org의 h2의 드라이버고요. 이게 원래 디폴트로 근데 잘 잡혀 있어요. 보면 여기 맞죠? 이걸 이제 내가 설정해 주려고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거 설정하려면 나머지도 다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나머지도 같이 설정할게요. 그냥 이 주소를 내 마음대로 바꾼 거예요. 맞죠? 이거 뭐 내가 뭐 바꿔도 되겠죠? 딴 걸로. 여기 MEM이라는 거는 뒤에 요거 내 마음대로 바꿔도 되겠죠. 이거 데이터베이스 이름인데 좀 이따 바꿔볼게요. 자, 그 다음에 username은 그대로 싸라고 하고요. 패스워드는 비워둘게요. 그냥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접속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재실행, 이거 저장하면 재실행 되잖아요, 서버가. 그러면 이제 접속할 때 어떻게 하냐면 H2 콘솔 들어가면 얘로 접속이 안 되죠. 얘로 접속이 되죠. 내가 만든 거. 이거 내가 이름 바꾸면, 자, 이렇게 바꾸면 이제 서버 실행되면서 데이터베이스 생성하거든요. 저걸로. 그러면 여기에서 얘로 해야 되겠죠. CosDB로. 그쵸? 데이터베이스. 그럼 user명이 MEM이라고 돼 있는데 이 user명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궁금하면 테스트 해보면 되겠죠. 이런 걸 뭐 문서로 찾아볼 필요가 없죠. 이게 user 이름이 뻔하잖아요. user 이름이고 데이터베이스 명이잖아요. 맞죠? user 이름 cos 되는지 테스트 해보고 안 되면 지원 안 해주는 거, 되면 해주는 거죠. 서버에서. 다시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오류 났네. 그죠? 저거를 이름만 바꾸는 순간 오류 났네요. 여기 오류 내용 보면 제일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오류의 시작으로 쭉 올라가면 몇 번을 다시 한 거야. 여기네. 여기 에러 떠졌죠. 여기 보면 Hikari pool이라고 하죠. Hikari pool. DBCP pool처럼 Hikari pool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이제 허가를 안 해준대요. 이 URL은 name 때문이네, 맞죠? 이 name은 내가 이제 H2 콘솔 가서 뭘 만들든지 뭘 해야지 내 마음대로 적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건 고정값이야. 이거 바꾸는 방법 궁금하면 구글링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얘 세팅 끝났고, 그 다음에 서버 포트는 어차피 8080의 기본 포트 쓸 거여서 그건 설정 안 할게요. 됐죠? 그건 설정 안 할 거고 JPA 설정할게요. JPA. JPA 설정을 좀 할게요. 근데 설정할 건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죠. JPA. 딱 두 칸 띄운 자리. 여기에 보면 여기 경고창이 하나 있잖아요. warning에서 뭐라고. 이거 open in view라는 건데 이거 이따 true라고만 해주세요. 지금 설명 안 할게요. 몰라도 됩니다. Lazy loading 이런 거랑 관련돼 있는데 몰라도 돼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몰라도 되는 걸 적을 필요가 없겠죠. 적지 맙시다. 경고 띄워놓을게요. <coughs> 이게 Hibernate에서 DDL auto를 create라고 할게요. 이건 알죠? 세 개가 있죠. create, update, none이 있는데 서버 실행할 때마다 create 되면 테이블 계속 다시 만들어지고 이거 업데이트로 한번 바꿔야 되죠. 한번 실행하고 나서. 그래야지 안 사라질 거니까. 됐고, 그 다음에 네이밍 전략은 꼭 해야 돼요. 무슨 전략으로 가냐면 naming physical 전략. 얘를 두 가지가 있는데 위에 거 밑에 거 중에 여기 보면 boot model naming이라고 있죠. 여기 맞출 거예요. 우리가 모델에 적은 네이밍에 맞출 거죠. ORM 여기 맞추지 않을 거예요. 위에 거 model naming. 이렇게 하면 내가 적은 이름 그대로 column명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안 적어 놓으면 나중에 엄청 헷갈려져요. 세팅 끝났고 됐죠? 다음 하나만 더 합시다. 하나만. 서버 여기 보면 servlet에 인코딩이라고 있어요. Character set을 UTF-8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enable true 동작하게 이렇게만 해줄게요. 인코딩 작업해줄게요. 들어오는 데이터 다 뭐 하겠다는 거예요? UTF-8로 받겠다는 거죠. 내가 이걸 만약에 설정 안 하면 상대방의 content type을 UTF-8이라고 안 적어서 나한테 날려주면 내가 UTF-8로 변경 못 하겠죠. 스프링이 framework가 그렇게 안 해주겠죠. 그냥 받아들이겠지. 그럼 내가 그때 막 설정해서 받아야 되거든. accept 해가지고. 자, UTF-8로 설정하세요. 포트랑 이런 건 설정 안 할게요. 자, 설정 끝. 자, 그 다음에 마무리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모델을 만들게요. New package domain이라고 하고요. 이 도메인에 어떤 모델을 만들 거냐면 book이라는 모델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book이라는 모델을 하나 만들고 book 모델은 제일 위에 있는 애가 ID javax의 persistence 거예요. 이겁니다. Private long ID, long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얘가 자동 증가해야 되는데 자동 증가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 value를 이 전략을 strategy 전략을 identity로 주면 <coughs> 이건 뭐죠? 해당 데이터베이스 번호 증가 전략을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H2도 자기만의 번호 증가 전략이 있겠죠. MySQL처럼, 오라클처럼. 오라클은 sequence, MySQL auto increment 그 전략을 따라가겠다는 거고 요 아이디를 준다는 건 뭐냐면 PK를 얘로 하겠다는 거죠. PK를 해당 변수로 하겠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private string title 제목 만들고요. private string author 할게요. 여기서 내가 그거 안 할 거거든요. data binding 해가지고 validation 체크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다 배웠잖아요. 적용은 여기다가는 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 배우는 게 뭐 하려고 배우는 거냐면 React에 연동할 때 연동하려고 만드는 거잖아요. 굳이 지금 만들지 마세요. 뭔가 하나 배울 때 쓸데없는 걸 막 덕지덕지 붙이지 마요. 헷갈려, 그럼 나중에. 그 배우는 것만 딱 하고 나중에 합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entity라고 해주면 얘가 이제 서버 실행 시에 object relation mapping이 돼요. 이 object로 관계에서 mapping이 됩니다. ORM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ORM이. 이게 그냥 이렇게 적을게요. Object relation mapping이라고 안 하고 서버 실행 시에 테이블이 H2에 생성됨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적는 게 이해하기 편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builder를 적어주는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final을 적으면 이제 수정을 못 하잖아요, 나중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데이터에서 getter setter 만들고요. 그 다음에 no argument constructor, all argument constructor 이렇게만 만드세요.
원래 더 아름답게 하려면 이 entity는 사실 setter만 만들고요. 아, getter만 만들고요. setter를 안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DTO로 데이터 받잖아요. 원래는 data transfer object로 그걸로 받아서 여기에 데이터를 넣을 수 있는 함수만 딱 하나 만들어 놓거든요. 이 어떤 내가 함수를 하나 만들어요. public 예를 들어서 static set book이라고 해서 이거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뭘 받냐면 DTO를 받아가지고 그 DTO 받은 걸로 타이틀에다가 DTO.get title 넣고 author에 DTO.get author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넣으면 얘들 setter 없어도 얘 호출하면 되죠. 맞잖아요. 그래서 DTO로 받아서 DTO를 다시 object로 변하는 이런 함수만 하나 만들어 놓고 이런 거 데이터 이런 거 안 쓰거든요. setter만 써요. setter만 원래는. 그리고 builder 만들어 놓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할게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할 때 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회사에 가면 여러분들 그 위에 선배가 하고 있는 코드 짜는 무슨 방식이 있을 거예요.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repository 만들게요. Book repository 만들 건데 인터페이스로 만들어야 되고요. Book repository extends JPA repository. 여기 첫 번째 타입은 book이고 두 번째는 ID가 어떤 타입인가 물어보는 건데 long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만 하면 뭐냐면 골뱅이 repository를 원래는 적어야 스프링 IOC에 bean으로 등록이 되는데 원래는. 근데 JPA repository를 extends 하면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bean으로 자동 등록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의 특징은 뭐죠? JPA repository는 CRUD 함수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들고 있는 CRUD 함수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쵸? JPA repository 안에 paging and sorting repository 안에 CRUD repository 안에 가면 필요한 함수들이 다 있고 우리는 이거 그냥 단지 쓰기만 하면 됩니다. 자, repository 끝났고 마지막으로 서비스 만들고 끝낼게요. 클릭 new package 점 서비스, 서비스에 서비스 파일 하나 만들게요. new class book service. 서비스 파일 만들 때나 어떤 클래스 만들 때는 항상 고민해야 되는 게 스프링에서는 얘가 bean으로 등록돼야 되나 안 돼야 되나 항상 고민해야 돼요. 등록돼야 되거든요. 서비스. 서비스가 등록되면 얘는 뭘 할 수 있냐면 기능을 정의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있냐면 transaction을 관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 repository랑 서비스는 완전 다르네요. Repository는 뭐죠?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insert하거나 가져오거나 하는 거고, 서비스는 뭐예요? 가져오고 또 다른 데서도 가져오고, 그리고 나서 여러 개의 데이터베이스의 query를 실행하면서 그걸 어떤 기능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전체를 rollback 시킨다든지 아니면 전체를 다시 뭐 하는 거예요? Commit 시킨다든지. 그래서 여기서는 하는 게 주된 업무가 뭐냐면, 여기 어떤 함수가 하는 주된 업무는, 여기 함수가 예를 들어 함수 이름이 송금이라는 함수 있잖아요. 이 송금이라는 함수는 내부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repository에 여러 개의 함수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전부 다 잘 되면 commit하고, 그게 아니면 rollback 하는 겁니다. 그런 일을 서비스에서 합니다. 이게 transaction을 지원해줘요, 서비스 쪽에서. 자, 다 했어요. 세팅 다 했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 컨트롤러랑 서비스 안에 내부적인 로직을 좀 짤게요. 짜고 그 다음에 JUnit 할게요. 그렇게 하면 오늘 세팅이 다 될 거예요. 쉬었다 할게요.